음. 네, 십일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아, 인생길의 진정한 복, 이런 제목으로 여호수아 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 함께 에, 은혜 나누겠습니다. 세르반테스 아시죠? 돈키호테를 만든 세르반테스의 명언입니다. 정직함은 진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온다. 정직함은 최고의 처세술이다. 그래요. 제가 뭐 이 비슷한 말로 가장 좋아하는 명언이 있는데, 어, 진실만한 권위가 없다. 정직만한 권위가 없다. 그래요. 어, 이 거짓은 당장에 피할 길을 열어주는 것 같지만 그 길 끝에 낭떠러지가 있고요. 어, 진실은, 정직은요, 당장은 고통스러워도, 당장은 어, 힘들어도 끝내 구원의 길이 열리는 그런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정직과 진실을 붙잡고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여호수아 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여호수아는 에발산 위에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려고 제단을 쌓았다. 그것은 주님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대로 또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자연석으로 쌓은 제단이다. 그들은 그 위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주님께 드렸다. 거기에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자손이 보는 앞에서 모세가 쓴 모세의 율법을 그 돌에 새겼다. 온 이스라엘 백성은 장로들과 지도자들과 재판장들과 이방 사람과 본토 사람과 함께 궤의 양쪽에 서서 주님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을 바라보고 서 있었다. 백성의 절반은 그리심산을 등지고 서고 절반은 에발산을 등지고 섰는데, 이것은 전에 주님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려고 할 때에 명령한 것과 같았다. 그 뒤에 여호수아는 율법책에 기록된 축복과 저주의 말을 일일이 그대로 낭독하였다. 모세가 명령한 것 가운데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들 그리고 그들 가운데 같이 사는 이방 사람들 앞에서 여호수아가 낭독하지 않은 말씀은 하나도 없었다. 네, 여호수아는 마침내 여리고성을 정복했습니다. 네, 이런 생각이 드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아니, 히브리인들이 남의 성을 타격해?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자, 그런데 성이 무너지기 전 성에 살던 라합, 이 성매매 여성 라합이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에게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한다라고 말했잖아요. 아니, 자기가 살고 있는 성, 응? 이 성을 타격하겠다는 사람들에게 당신들이 믿는 신을 신뢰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성에서 밑바닥 인생으로 살던 라합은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꿈꾸며 살았고, 그것이 히브리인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하고 광야에서 먹고 자고 그리고 여리고성을 점령하려고 하고, 누구의 뜻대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배하는 세상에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성을 접수하겠다고 했을 때 라합은 희망을 봤던 겁니다. 얼마나 지금 사는 것이 고통스러웠으면 혁명을 꿈꿨겠습니까? 저는 여리고성의 붕괴를 성 안 기득권 세력에게서 민중을 해방시킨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로 이룬 전쟁 승리인데 이스라엘 민족은 아이성, 아이성을 장악하는 과정에서 전리품을 사사로이 in my pocket 하려고 했습니다. 보십시오. 이러면은 어, 혁명이 아니죠. 신악이 구악을 대체하는 것이죠. 어떻게 해방과 혁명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결국 그 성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지게 하셨습니다. 아이성에서 패배했어요. 자, 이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복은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게 내리는 은혜라는 것을요. 내 이속과 내 행복만을 추구하는 게 그게 행복이 아님을 알게 하셨어요. 결국 그리심산과 에발산이 보이는 곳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궤를 맨 레위인 제사장들 앞에서 좌우로 나누어서 섭니다. 민족의 영도자 여호수아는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낭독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만 바라보라, 이것이었습니다. 결국 아이성을 정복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에발산이 보이는 곳이 아니라 에발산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제이속을 차리는 삶에 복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추월하고 또 하나님을 외면하면서 살지 맙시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자체가 우리 인생길의 진정한 행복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찬양은요, 한웅재의 너는 하나님만 바라라. 시편 사십이 편 말씀을 본문으로 한 찬양인데요. 박명선 씨가 만든 노래고 아마 많이들 하실 거예요. 이 찬양 함께 하시겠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 여러분 많은 구독과 구매 바랍니다. 저는 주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